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곳을 한번 찔러 들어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찔러 들어오게 되면 백이 이와 같이 당연히 막아올 텐데요. 자, 여기서 조금 난감해집니다. 흑 입장에서는 일단은 뭔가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해서 여기 있는 돌을 이렇게 잡으면 또 한번 먹여치기를 하고, 백이 이곳을 잡으면 지금 이곳을 딱하니 찝는 순간 백이 단수를 치면 나가는 순간 이곳이 자충이니까 뒤에서 단수 치면 이었을 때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손쉽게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고 이쪽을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백에게도 재미난 수가 있죠. 그냥 단순하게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는데요. 아니, 흑이 여기 있는 돌을 잡으면 백돌이 잡히는 거지 어떻게 백이 살아가느냐. 자, 지금 궁금해 하실 텐데요. 자, 이것을 잡으면 이와 같이 후절수를 통해서 자, 백돌이 살아가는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흑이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찔러가고 이렇게 두었을 때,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이렇게 찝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 백이 이렇게 두면 여길 먹여치기 하고 이 잡으면 이렇게 먹여치기 해서 잡혔는데 이거는, 하지만 여러분 지금은 자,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찔러왔을 때 이곳을 두게 되면 여기서 연결하는 수가 있죠. 지금 이쪽으로 젖혀오면 이렇게 두어서 연결하는 건 물론 잡히지만 이렇게 두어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길 때려내게 되면 이 형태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패가 만들어지는데요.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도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먼저 찔러 들어가는 수, 이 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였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뭔가 수순을 바꿔서 이곳으로 먼저 한번 뛰어 들어가 보고 싶거든요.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쑥 밀고 들어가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을 텐데 백은 당연히 이곳으로 막아올 텐데요. 자, 지금 여기서가 또다시 흑 입장에서는 조금 난감해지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자, 이쪽을 찔러 들어오고 자, 이렇게 막았을 때 자, 이렇게 두 점으로 먹여치는 수 가능합니다. 근데 백이 이곳을 잡으면 자, 이거 먹여치기 했을 때 백이 잡아만 주면 찝어서 백돌을 잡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지금 생각이 드실 텐데요. 백은 여기서 또다시 후절수를 이용하는 이러한 전략을 필 게 뻔합니다. 그러면 흑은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곳을 끊어가는 순간 보시다시피 이 형태는 또다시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찔러 들어가는 수, 한 칸 뛰는 수, 웬만한 수, 정답처럼 보이는 거 다 해봤는데 정답이 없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수순이 아주 아주 중요한 그런 문제인데요. 일단 정답의 첫 수는 이곳으로 이렇게 찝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만약에 이곳을 연결했다? 지금은 여기선 어떠한 수가 있죠? 이와 같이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있죠. 백이 이곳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끊어버리는 수가 백돌이 모두 잡히겠죠. 백이 이으면 쑥 밀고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손쉽게 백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되는데요. 자, 물론 이곳으로 두게 되면 이제 흑 입장에서도 좀 더 까다롭게 버텨가는 수가 있죠. 자, 이와 같이 단수 치는 수가 충분히 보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수는 자, 이곳을 막아가게 되고요. 자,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 때려내고 찝어오면 이어서 백이 살아가게 되고요. 먹여치기라면 이곳을 연결해서 흑이 잡아봤자 또 한 번 끊어가는 후절수를 통해서 자, 여기 있는 백돌이 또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그러면 여길 두었을 땐 한 칸이 정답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다고 그냥 단수 치는 것도 여길 때려내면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을 먹여치기 해서 잡아만 주면 이렇게 찝어서 단수 치면 이곳이 자충이니까 잡았다 이렇게 생각들이 드실 텐데 이게 돌고 돌아서요 그냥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곳을 끊겨서 또다시 백돌이 살아가죠. 자, 그러니까 이거 정말 실수하기 쉬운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쪽을 두게 되면 흑에게 그러면 어떤 멋진 수가 있냐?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셔야 돼요. 지금은 포인트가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여길 찝는 수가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이쪽을 찝었다. 백이 단수 치면 나가죠. 자, 지금 이곳을 잡으면 여길 연결하고요. 막았을 때 보이시죠? 이제는 먹여치기가 있습니다. 자, 이거 연결하면 자충이니까 이곳을 잡으면 단수 쳐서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쪽을 끊으면 백 입장에서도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는 수가 그나마 최선처럼 보이긴 하는데 이때는 상황이 또 다릅니다. 이곳을 팍 집어가는 수가 있고요. 백돌 전체가 단수예요. 자, 이곳을 잡으면 지금 이 장면에서 먹여치기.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서 뭐 후절수를 만들고 싶지만 문제가 뭡니까? 이 두 점도 단수이기 때문에 후절수를 만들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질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백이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단수 쳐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